사랑하는 여러분, 어, 제가 그, 아, 오래전에 라디오 방송 그 오 분 칼럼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, 에, 그때는 막 굉장히 더 많이 방송으로 나가니까, 그때 지금처럼 이렇게 뭐 유튜브나 이런 게 흔하지 않을 때니까 얘가 막 더 긴장하고 또 더 잘 멋있게 하려고 막 그랬던 어, 적이 많이 있었죠. 이제 최근에는 제가 아, 이게 뜻하지 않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정말 저의 어떤 아직도 남아있는 그 죄성들, 어, 잘해보고 싶은 거, 사람들에게 그 어, 정말 멋진 작품을 내놓고 싶은 거, 이런 거, 이런 허영심까지도 다 이제 쳐내고 어, 있는 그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여러분과 저의 지금 현실 상, 상황, 사, 환경 이거를 그대로 공유하려고 어, 제가 다시 녹음하거나 부족함이 많이 보여도 그냥 보내요, 내보내요. 여러분 그걸 좀 이해해 주시고, 아까 제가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원고를 막 쓰고 이런 게 아니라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어, 그 관공서 앞에 초소에서 검문하는 우리 군 아들 그 작대기라 그랬는데 <laughs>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계급인데, 계급장 이제 막 초보 계급장을 달고 나왔다고 그랬는데 작대기를 <laughs> 들고 나왔다 그래서 제가 너무 보면서 웃음이 났어요. 여러분 제가 눈물도 많지만 굉장히 우, 웃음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작은 거 하나에 굉장히 많이 웃어요. 그래서 우리 이 J안나방송 어, 스텝, 그 중보기도하고 그런 스텝이 여덟 명인데 거기서 누가 재미있는 이모, 이모티콘만 올려도 제가 다른 걸 못하고 계속 웃어요. 그러면 이제 우리 가족들이 목사님 웃는 소리 여기 멀리까지 다 들린다고 막 그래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제 웃는 소리가 다 들려지기를 바래요. <laughs> 먼저 이제 제가 어, 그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얘기를 하고, 하고 그 다음을 얘기를 할게요. 어, 제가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을 보지는 못했지만 또 댓글을 안 다시고 그러지만 제가 보지 못한 여러분 모두를, 육백 명이 넘는 여러분 모두를 같은 마음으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기도합니다. 근데 그 중에 또 특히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셨다든지 그, 또 그렇게 더 많이 연결이 되면 또 더 생각이 나는데 지금 광고 같은 의미로 말씀드리면은 주님을 더 알고 싶은 성도님, 저에게 메일 주신 성도님, 제가 어, 엊그저께 메일을 보냈는데 아직 보시지 않고 계셔서 그걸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, 일본에서 어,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, 어, 이 메일이 어, 이렇게 중단이 돼가지고 어떠신가, 어, 요즘에 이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건강은 어떠신가 좀 궁금하니까 어, 또 새 메일을 만들으셨으면 안부를 저에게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그 우리가 전사라는 얘기를 했고, 어, 여러분들이 담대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는데 때로 우리의 힘을 빼는 요소들이 있어요. 우리가 전사로 살아야 되는데, 그래서 어떨 때는 담대하게 막 되는데 어떨 때는 자꾸 두려워지고 이런 게 여러분이 이제 영적인 힘이 더 길러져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. 근데 우리의 힘을 가장 많이 소진시키는 게 말입니다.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젊은 사람이 주로고 그러다 보니까 기도가 짧아요. 제가 제일 아쉬운 거는 다른 거는 다 너무 이쁘고 너무 자랑하고 싶고 그렇지만 기도가 짧아요. 이 젊은 사람들이니까 잠이 많고 또 이 사이클이 밤에 늦게까지 일하고 어 이제 그러니까 새벽 기도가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 이런 건 있지만요. 우리 교회 성도들이 정말 그릇이 커요. 그래서 말이 없어요. 그릇이 커서 말이 없고 저는 그걸 가장 많이 훈련했죠. 다음에 다른 불필요한 말 하지 말라고 다른 사람의 얘기를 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제 아버지가 천국에 가신 아버지가 어, 사형제셨는데 그 사형제의 에, 가 너무 의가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저 집은 어, 정말 저렇게 의가 좋은 사형제, 아들만 사형제, 의가 너무 좋으니까 저 집이 저 씨가 종자라면, 씨앗이라면 받아다가 심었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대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그 흐름이 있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싸우고 큰 소리 나고 이러면은 지금도 애들이 막 길에서 소리 지르고 싸우면 제가 벌렁벌렁벌렁 해요. 그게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하나님 목회를 정말 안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았는데 병원에서 환자들 보는 걸로 끝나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일반 목회를 밀어붙이실 때 제가 하나님, 우리 교회도 아버지의 그 화목한 화평한 의가 너무 좋은 그 씨를, 그 종자를 우리 교회에 그대로 심어서 정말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하고, 또 이 땅의 교회들이 싸우지 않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했거든요. 우리 교회는 싸움이 없어요. 부족함은 많죠. 아직도 죄성도 남고 더 같이 벗겨져 가야 되고 이러지만, 에, 싸움이라는 거는 지금까지, 물론 시간도 짧, 짧지만, 우리 교회에 세워진 설립의 시간도 짧지만 싸움이라는 게 없고 굉장히 표는 안 내요. 이렇게 충청도라 이게 별로 무뚝뚝해 보이는데 제가 모르는 사이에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서로 위하고 있어요. 어떤 부부가 바쁘게 지냈으니까 결혼기념일이라고 애기들을 데리고 가서 봐주고, 또 일찍 오지 말라고 마음대로 돌아다니라고 막 그러고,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 아, 그 의가 좋은 종자가 흐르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 제가 기뻐요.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사랑하며 위하면서 사는 걸 보면요. 그래서 그런지 큰 소진이 없어요. 다른 교회 막 성도들 막 기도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이 없어요, 저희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막 앞으로 막 기도하고 막 으쌰으쌰 하는데 이 싸우고 막 헐뜯고 막 남의 말하고 막 교만하고 이래가지고 줄줄줄줄줄 그 영성이 다 새버리는 케이스가 있다면, 저희는 사실 그렇게 뭐 매일 기도도 많이 못하고 이러는데 새는 게 별로 없는지 그 나름대로 하나님이 은혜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 그래요. 여러분, 여러분도 불필요한 말을 그냥 아끼고 그, 그것을 아꼈다가 영적인 전사로 쓰세요. 그리고 그냥 어지간한 일 있으면은 다 넘어가세요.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 섬기는 교회에도 이 그 종자, 화평의 종자가 흐르기를 축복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정말 여러분들에게 예, 진짜 나누고 싶은 얘기들이 계속 쌓여요. 근데 이런 생각도 해요. 아유, 너무 자주 울리면 또 이렇게 밀려가지고 그, 그러면 어떻게 하지? 그런 생각이 또 들 때가 있어요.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, 예, 이렇게 못, 못 뵐 때는 아, 뭔가 바쁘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해해 주시고, 또 어, 여러분들과 제가 항상 가까이서 우리가 훗날 천국에 같이 갈 아, 가족으로서 여러분과 제가 사랑하고 있다는 거, 이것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